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모형도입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엄청나게 많아 보이는데 몇 세대입니까?
총 2667세대입니다.
2667세대.
예.
엄청 크네요.
네.
입주 언제 하는 것이에요?
입주는 27년 9월 입주 예정입니다.
27년 9월에 입주하고 예정이고, 여기가 이제 2단지고 여기가 1단지인데 지금 1단지 선착순 분양 때문에 제가 여기 촬영하고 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타입 뭐뭐 있습니까?
타입은 84 A타입, B타입, C타입 127 이렇게 있습니다.
84 국평 얼마입니까?
5억 중반에서 5억 후반대 정도 보시면 되고요. 127은 8억대 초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예, 부장님 여기 크게 이거를 붙여놨는데 이건 뭡니까?
포항 최초 이렇게 조중식 서비스가 제공되는 아파트입니다.
이거 엄청난 메리트죠.
네, 저희 아파트에서 가장 큰 혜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밥을 안 할 수 있잖아요.
밥 안에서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하십니다.
엄청 좋아하시겠네요.
네.
부장님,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이 따로 있습니까?
황신혜 부장 찾아오시면 특별 혜택 있습니다.
좋습니다. 부장님, 계약 조건 어떻게 돼요?
네. 계약 조건은 계약금 5%로 진행하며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무상, 전매 무제한까지 있습니다.
네. 오. 계약 조건이 좋네요. 예, 발코니도 무상이고 중도금도 무이자고.
네. 무이자입니다.
예. 84에 5%면 2천 후반인가요?
네, 2천만 원대 후반 정도 봅니다.
그 정도만 들고 있으면 입주시까지 걱정이 없고.
네. 예, 돈 드는 건 없다고 보시면. 네.
좋아요. 포항분이십니까?
포항 사람입니다.
과메기 많이 드셔봤어요?
네. 가맹 드셔보셨어요?
<laughs> 좋아요.
<laughs> 예.
과메기, 포항하면 과메기죠.
네.
그리고 이 아파트 좋은 점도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저희 아파트는 남구 중심권 아파트로 남구의 대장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브랜드 대단지.
예, 브랜드 힐스테이트와 더샵 대단지 아파트로 2667세대입니다.
네. 네.
그리고 조중식 아파트로 밥주는 아파트예요.
예.
그래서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해요.
열망하고 계시겠네요.
예, 예.
예.
집에서 밥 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예.
<laughs> 그리고 저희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단지 앞 수영장부터 영일대 호수 그리고 시청까지 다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오, 예. 네, 부장님.
네.
84C 타입. 이 특이하게 판상형 포매입니까?
네, 판상형 포베입니다.
오, C 타입인데 그렇네요.
네, 맞습니다.
보여주세요.
들어오시면 저희 C타입의 최고 장점은 현관 팬트리예요. 현관 팬트리 엄청 넓죠.
와, 크게 해놨네. 예, 예.
예, 넓어서 골프채라든지 낚싯대 그리고 운동기구까지 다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잡동사니 다 넣으면 되겠네요.
네, 예.
들어오자마자. 예, 예. 싹 다 넣고. 여기 신발장이고.
네, 반대쪽에는 신발장이 되고요.
네.
그리고 기본 3연동 중문 무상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보통 자녀 첫 번째 방에 붙박이장이 있는데 두 번째 방에 있어요.
자녀 첫 번째 방. 아, 그래요? 아, C 타입은 특이하네.
C타입은. 예. 네.
들어와서 하면은,
들어오셔서 공동 화장실인데 공동 화장실에 기본은 보시면 욕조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욕조가 있고.
예.
그 두 번째 자녀방에 쭉 들어가시면 붙박이장이 여기 기본형으로 지금 되고 있어요.
붙박이장 이쪽에 있네요. 예.
네.
좋아요. 그 주방?
지금의 주방의 모습은 T자형 주방으로 옵션이에요. 지금. 보통 보면 기본으로 착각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 이건 옵션이고요.
네. 예.
기본은 앞에 보시는 여기 알파룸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주방 쪽에 유상을 해 놓은 거죠.
예. 네.
T자 주방까지.
네.
원래 디귿자 주방이고.
예, 디귿자 주방에 알파룸 이렇게 그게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부장님은 MBTI 뭡니까?
네.
T입니까? F입니까?
T입니다.
T.
네.
T자 주방. 예, 좋아요.
네.
물론 가볼까요?
주방이 기본으로 봤을 때 이렇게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주방이 넓어요. 많이 넓고요.
볼도 크네요.
주방 볼도 많이 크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많이 좋아하시고요.
예. 예.
네, 예.
밥도 주니까 좋아하고.
네, 밥도 주고 볼도 크고. <laughs> 예, 보시면 이제 저희가 세탁기도 트윈으로 이렇게 올려놨는데 다용도실도 아주 넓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좋아요. 좋습니다.
예.
거실! 와.
저희 예, 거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논밭 view예요.
네.
예.
모델하우스 view죠?
네, 논밭 모델하우스 view인데 이게 뭐냐면 지금 창호가 지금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예, 기본일 때는 보통 철제 난간으로 시공되는데 저희는 공원 아파트예요. 예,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하는 공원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view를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실제적인 아파트 입주하시면 더 많은 초록색 view를, 파릇파릇한 view를 보실 수 있겠죠? 예.
초록색 산이나 이게 녹지 공간이 많이 보이겠네요, view가.
네, 맞습니다.
건강해진 아파트.
네.
안방?
네, 안방이고요. 안방의 앞쪽에 보시면 발코니가 있고요.
예.
발코니 옆쪽에 보시면 에어컨 실외기실 그리고 비상대피 공간 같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좋아요.
예. 기본형으로 보시면 여기 파우더장, 네, 수납장 다 밑에 이렇게 수납장까지 있고 파우더장실 이렇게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네. 예.
드레스룸 이렇게 보시면 안쪽까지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크네.
우리 주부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팬트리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아,
네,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넓게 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구경 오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세요.
만족을 하시네요.
예, 예.
밥까지 주니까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수영장도 있고. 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은 샤워 부스 있고요.
예.
예, 안방 화장실에 기본 비데 설치 안방 화장실은 있어요.
비데도 주고. 예, 예.
예.
좋아요. 부장님, 혹시 계약까지 했을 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이 따로 있습니까?
네. 저 황신혜 부장 찾아오시면 저만의 특별 혜택 있습니다.
좋습니다.